제가 드디어 600레벨의 블리츠 블레이드가 되었습니다. 전투력은 10만을 찍었고요. 일곱 번째 힘, 그 일곱 번째 어빌 있죠. 이 여정도 이어가는 중입니다. 오늘은 600레벨 블리츠 블레이드를 달성한 기념으로 600레벨의 불불의 사냥 성능을 테스트해 보려고 하는데요. 다들 아시겠지만 600 불불은요, 기본 공격 시 10%의 확률로 20 더하기 20의 추가 피해를 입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물리 피해 20% 그리고 마법 피해 20%의 혼합 피해가 생기는 건데요. 검과 방패는 물리 공격을 하니까 단순하게 생각을 해보자면 10% 확률로 20%의 피해가 추가가 된다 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그렇다면은 약 2%의 추가 피해가 생기는 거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실제로 사냥을 했을 때 어떤 변화를 가져왔을까요? 어둠의 숲 7층에서 사냥을 해봤습니다. 먼저 600레벨의 블리츠 블레이드입니다. 활력에는 극복이랑 강화 회복 물약을 사용했고요. 강화에는 번개 정령이랑 화염 정령을 사용했고, 그리고 보조에는 어둠의 무기랑 신중한 공격을 사용했습니다. 100렙짜리 어빌리티가 딱 저거 6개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다른 선택지는 없었고요. 그 중에서는 가장 공격적인 세팅을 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특성은 광역으로 세팅을 했어요. 이 버프는 자신감의 돌격이랑 그리고 전투지휘 강화를 넣었고요. 액티브 스킬로는 낙검 확장이랑 그리고 신선강타 천벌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600 불불인 만큼 시간을 좀 길게 잡아서 시간 24분 동안 사냥을 했는데요. 자, 시간당 경험치를 환산해 봤을 때 7억 6,838만의 경험치를 획득했고요. 그리고 분당으로 계산해 보자면 1280만이 됩니다. 전보다는 조금 높아지기는 했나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일단 좀 더 봐야 되겠죠? 자, 다음은 584레벨의 헌터입니다. 방금 전에 불불에서 그 강화에 들어갔었던 그 화염정령이랑 번개정령을 빼고요. 세크레타의 재능이랑 날카로운 무기를 넣어줬고요. 이번에는 30분 동안 사냥을 했습니다. 역시 시간당 경험치로 환산을 해보면 8억 1844만이 나왔고요. 분당으로는 1364만이 되는데요. 이거 뭔가 기분이 묘해집니다. 600 불불이 일단은 좀 안 좋게 결과가 나왔거든요. 자, 일단은 계속 갑니다. 이어서 584레벨의 베놈입니다. 헌터의 세팅에서 보조 쪽을 빼고, 그러니까 어둠의 무기랑 신중한 공격을 빼고요. 거기에 번개 정령이랑 화염 정령을 넣어줬습니다. 36분 동안 사냥을 해봤고요. 시간당 경험치가 7억 5,434만이 나왔고요. 분당으로는 1257만이 됩니다. 베놈도 불불이랑 비슷하게 나와버렸는데, 자, 더 가봅시다. 이번에는 571레벨의 섀도우 블레이드입니다. 베놈의 세팅에서 이제 세크레타의 재능이랑 날카로운 무기를 빼고 테레노스의 힘이랑 무기 연마가 들어갔고요. 그러면 광역기가 하나 늘어난 거죠. 자, 시간당 경험치가요, 7억 5239만이 나왔고요. 분당으로는 1254만입니다. 시간은 36분 동안 사냥을 했고요. 자, 여기까지 보면은 다 고만고만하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 600 불불과 비교했을 때 헌터는 106.5%, 베놈은 98.2%, 셰블은 97.9% 수준으로 나와서 헌터는 6.5%가 높고요. 그리고 베놈은 1.8%, 셰블은 2.1% 각각 낮게 나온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580에 불불이랑 비교를 해보면 어떨까? 자, 활력의 패시브로 들어간 강화회복 물약을 빼고요. 600 불불에서 빼고, 그리고 여기에 빛의 무기를 넣었습니다. 활력의 패시브로 들어간 강화회복 물약을 빼고요. 거기에다가 빛의 무기를 넣어서 어빌리티의 변화에 따른 공격 능력의 차이는 없도록 했고요. 20분 동안만 사냥을 해봤습니다. 결과는 시간당 경험치가 7억 8,549만이 나왔고요. 분당으로는 1,309만이 나왔습니다. 이거 580 불불이 600 불불보다 더 높은 결과가 나와버렸는데요. 이게 확실히 오차범위라는 게 있다 보니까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는 거죠. 그거는 알고 계시죠? 그래서 일단은 102.2%로 2.2% 더 높게 결과가 나와줬습니다. 자, 그러면은 사냥터를 옮겨봅니다. 불불보다 높게 나온 헌터와 진검승부를 좀 펼쳐야 되는 그런 부분도 있고, 다른 사냥터로 옮겨서도 결과가 비슷하게 나와준다면 그러면은 이게 좀 신뢰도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을 테니까. 자, 사냥터를 화산으로 옮겼고요. 105렙 몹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도 시작은 600레벨의 불불이에요. 61분 동안 사냥을 했고요. 시간당 경험치가 3억 1562만이 나왔고요. 분당으로는 526만입니다. 자, 여기서 혹시나 하는 마음에 580 불불로도 사냥을 한 번 더 했습니다. 자, 25분 동안 사냥해서요. 시간당 경험치가 3억 1508만이 나왔고요. 분당으로는 525만이 나와서 아슬아슬하지만 600 불불이 조금 더 높게 나오기는 했습니다. 자, 요걸 생각해 보면은요. 이게 사실 지금 광역으로 사냥을 하고 있었잖아요. 그런데 600 불불의 능력은 사실 이게 기본 공격에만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차이가 더 적게 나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머리를 탁 스치고 지나가기는 하는데, 일단 광역으로 시작을 했으니까 단일로 사냥하는 비교는 좀 다음번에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고요. 일단은 다시 헌터입니다. 이게 좀 중요하거든요. 자, 584레벨의 헌터로 60분 동안 사냥을 했습니다. 시간당 경험치가 3억 4,943만에다가 분당으로는 582만이 나왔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헌터가 110.7%로 무려 10.7%가 더 높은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이유로 아직까지도 다들 헌터 헌터 하고 있나 봅니다. 헌터가 좋네요. 그죠? 자, 세크레타의 힘이랑 날카로운 무기를 마스터로 올려놓은 게 다행이라고 생각을 해야 될지. 자, 일단 정리를 해보면 600불불의 성능은 적어도 광역 사냥에서는 그다지 좋다고 할 수가 없겠고요. 아니, 거의 무쓸모라고 해야 되나요? 일단 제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제 기준은 좀 그렇고, 역시 사냥에서는 헌터구나 라는 얘기도 꼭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다만 그러면 불불은 쓸모가 없나? 라고 생각할 수 있어서 여기다가 조금 더 붙이자면은, 제가 최근에 월드 던전에서 사냥을 시작을 했거든요. 오버파밍인 셈이죠. 그렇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요, 불불로는 제가 사냥이 됩니다. 그런데 헌터로는 사냥이 안 돼요. 네, 600불불이 아니고 580불불로 사냥이 되는데, 아까 500대 헌터로 사냥이 일단 안 되고요. 처음에는 팔라딘으로만 사냥이 가능했었거든요. 그런 부분까지도 연결을 해서 생각을 해보면, 이제 불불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몸이 필요한 사냥터에서 사냥할 때 좋은 것 같다, 좋을 것 같다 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었지만 다음 시간에는 한 마리씩 때려잡는 사냥에서 600 불불이 어느 정도 성능을 보여주는지, 여기에서는 헌터를 넘어설 수 있는지 요 부분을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쉽지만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